자, 이번에는 이천이십일 년도 유월 모의평 가형 네, 마지막 문제 삼십 번입니다. 가장 어려운 문제였다고도 볼 수가 있겠죠, 그죠? 포인트들은 이미 한 번씩 찍었는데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합시다. 예. <clears throat> 킬러가 뭐 없다, 뭐 있다 얘기가 많은데 일단 유월에는 이건 뭐 킬러 수준이라고 보시면 돼요. 예, 난이도가 좀 되죠, 그죠? 천천히 한번 살펴봅시다. 자, 에프엑스. 예, 그림과 같이 주어졌어요, 그죠? 일단 이 에프엑스의 특징을 보자면 첫 번째로는 주기함수네. 주기함수. 그리고 일 차 함수죠? 네, 일 차식이에요. 일 차. 네, 뭐 증가 감소 왔다 갔다 한다는 것까지도 알면 참 좋겠고요. 그죠? 이게 에프엑스고요. 자, 여기까지는 참 평온하고 좋아. 이 아래를 안 보면 아, 이거 너무 쉽다. 아, 아주 마음에 든다 하는데 그 아래 이 지엑스를 딱 보는 순간 와, 정신이 아찔해지죠. 와, 엄청납니다. 그죠? 우리가 알고 있는 게 뭔지부터 좀 살펴봅시다. 이거는 이런 꼴은 우리가 많이 봤어요. 이거는 평균 변화율 꼴이었죠. 그죠? 여기다에 limit h가 영까지 간다가 붙으면 원래대로면 이 친구는 순간 변화율 도함수가 되었어요. 그러니까 지엑스는 뭐다? 아, 요 이상한 함수의 에프이엑스의 도함수다 라고 하면 참 인생이 아름답고 해피하겠지만 이제 보니까 젠장 영이 아니라 영 플러스입니다. 그죠? 아, 여기가 좀 복잡해지네. 그러면 뭐야? 이대로면은 에프이의 엑스승이라는 요상한 합성함수의 미분계수가 아니라 이거의 우미분계수예요. 그죠? 그쵸? 우미분계수예요. 그죠? 그거에다 뭘 했다? 절대값을 했어요. 네, 우미분계수의 절대값이죠. 음, 아, 골 때립니다. 예, 이 친구도 골 때리고요. 얘도 골 때리네요. 얘네 둘만 없었으면 그냥 미분계수고 도함수다라고 하고 넘어가면 돼. 미분될 때에 도함수다라고 하고 넘어가면 돼. 근데 요 두 친구가 골 때리네요. 특히 요놈, 이걸 왜 줬나? 아, 디테일하게 한번 살펴볼게요. 알겠죠? 예, 근데 이런 지엑스가 x는 a에서 불연속이래요. 어, 어. 좀, 좀 이건 어떻게 보면 좀 당연해 보여. 그죠? 어떻게 보면 미분계수식이랑 비슷한 놈인데, 어, 지금 보면 알겠지만 에프엑스는 미분이 진짜로 불가능할 것처럼 보이는 점들이, 예, 엄청 많이 보인단 말이야. 그럼 당연히 거기서 불연속이겠죠. 함수값이 없을 테니까 라고 생각하기 쉬운데 그게 아니죠. 조금 더 디테일하게 들어갈게요. 알겠죠? 그때 그런 a들을 쫙 깔아놓고 요걸 계산해라. n이 몇인지도 구하고, 예, 그게 문제입니다. 자, 그럼 이제 해석 한번 들어가 봅시다. 이 해석을 하기 전에 앞서서 왜 우미분계수라고 줬나? 우리가 지금 예제를, 예시를 한번 보면서 살펴볼게요. 아주 좀 디테일한 예시가 좀 필요하겠죠. 그죠? 예를 들면 이런 거.
뭐 여기 영, 어쩌고로 합시다. 이건 A 함수라고 할게요. 이런 함수가 있다라고 한번 해봅시다. 자, 이 친구는 당연한 얘기지만 일 차랑 이 차를 내가 합쳐놓은 거고요. 영에서는 미분이 안 되겠죠. 그쵸? 연속은 합니다. 왜 연속함수를 썼냐면 지금 이 친구도 연속이고 F도 연속이니까 어차피 우리가 목표하는 요 친구도 우리가 목표로 하는 요 함수도 연속함수란 말이야. 그래서 연속으로 그려놨어요. 이건 구멍 뚫린 게 아니라 색칠을 한 겁니다. 자, 얘를 예시로 한번 설명을 해볼게요. 이 친구의 그냥 미분계수만 적는 건 쉬워요. 음, 미분 한번 해보자. 아니 쌤, 영에서는 미분이 안 되는데요? 그게 아니라 영에서는 미분이 안 되죠. 하지만 영보다 작다라는 전제를 깔면 미분이 됩니다. 기울기 양수니까 양수. 구멍 뚫어놓고요. 영보다 작을 때, 영보다 클 때는 이 차 함수니까 뭐 일 차 함수 이렇게 그리면 마치 사실은 미분이 안 되니까 도함수라고 하긴 좀 뭐하지만 영을 제외할 때는 도함수가 보이죠. 그죠? 자, 여기까지는 다 이해가 되실 거야. 그죠? 그럼 문제에서 왜 우미분계수라고 했을까? 자, 여러분이 우미분계수를 생각하면요, 우미분계수는 오른쪽에서 봤을 때의 평균 변화율의 극한이에요. 오른쪽에서 봤을 때의 순간 변화율이라고 봐도 되겠죠. 그죠? 오른쪽으로 이렇게 봤을 때 기울기. 우리가 오른쪽에서 봤을 때의 기울기를 한번 표시를 해봅시다. 자, 요 점에서 오른쪽에서 봤을 때 기울기는 뭐 똑같겠죠? 예? 똑같죠? 양수겠지. 여기서도 기울기가 어떻다? 똑같겠지. 양수겠죠. 여기서도 양수, 여기서도 양수, 여기서도 양수인데 여러분 봐봐, 생각해봐. 영에 한없이 가까이 붙어봤자, 여러분 극한의 묘미이기도 하죠. 이 점을 내가 영에 한없이 가까이 붙어봤자 이 점에랑 아무리 가까운 점이든 그 점에서 영까지 사이에는 점이 무한히 많이 있어요. 무수히 많이 있단 말이에요. 즉 기울기를 구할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우미분 계수를. 영이 아니면, 영보다 작은 숫자면 예, 우미분 계수를 충분히 이 직선 쪽에서 구할 수 있다는 소리예요. 아무리 확대를, 아무리 여러분이 가까이 찍어도 확대를 쭉 당기면 예, 오른쪽에서 내려가는 극한을 구할 수가 있죠. 그쵸? 그러니까 계속 얘네들은 요런 상태가 되겠죠. 그죠? 그런데 아까랑 어 쌤 그럼 아까랑 다른 게 없지 않느냐. 예, 그런데 여러분 영일 때 봅시다. 영일 때 보세요. 우리가 아까 영에서 미분이 안 된다라고 했던 건요, 우미분계수, 좌미분계수가 똑같지가 않기 때문이야. 그지? 오른쪽에서 봤을 때랑 왼쪽에서 봤을 때랑 미분계수가 다르기 때문이었어요. 그죠? 근데 우리가 여기다가 우미분계수를 표시할 거다. 영일 때의 우미분계수만 표시할 거다. 우미분계수만 표시하면 충분히 찍히죠. 이게 색칠이 된다. 이건 이제 도함수라고 부르긴 좀 그렇죠. 이건 뭐라고 써야 돼요? 에이엑스의 예, 뭐 우미분계수들 이렇게 모아놔야겠지. 아까는 아예 색칠이 안 됐었는데 이번에는 뭐가 됐다? 아, 색칠이 됐다. 그쵸? 예, 그게 차이죠. 오케이? 그냥 도함수 쓰는 게 아니라 우미분계수만 썼을 때는 이렇게 미분 안 되는 점일 때 좀 더 디테일하게 들어갑시다. 미분 안 되는 점일 때 색칠이 어디로 된다? 오른쪽 걸로 색칠이 된다. 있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죠. 그죠? 자, 그럼 선생님 여기 절대값은 왜 줬어요? 예, 이거 절대값 쳐봐요. 색칠 된다 그랬죠?
음. 어머, 연속이네. 어머, 영에서 아까 연속 아니었는데 연속이네. 그러니까 여러분 이거는 필연적인 거예요. 알겠죠? 좀 디테일하게 들어가면 분석을 해보면 우미분계수라고 준 거랑 절대값이라고 준 거랑 내가 보기에는 필연적인 거예요. 그죠? 이거 두 개를 본 순간 나는 이제 무슨 생각이 드냐면 평가원이 아, 이거를 무식하게 식으로 쓰라고 한 게 아니구나 라는 생각이 들어요. 왜? 예, 무식하게 식으로 썼다면은 여러분 그냥 때려 넣으면 되니까, 그죠? 뭐 무미분계수에 뭐 이런 디테일한 걸 줄 필요가 없잖아, 그지? 그쵸? 예, 이런 걸 준 건 여러분이 thinking을 좀 해봐라. 이런 예시 잡으면 정말 좋겠죠, 그죠? 아, 시험 시간에 잡으면. 아, 물론 여러분 식으로 푸셔도 됩니다. 시간이 남아 돌면요. 그리고 여러분 그 착각하는 게 있는데, 그 답지 같은 거 보면, 특히 뭐 이비에스 답안지나 뭐 이런 거 보면요, 이걸 다 식으로 풀죠. 그냥 식으로 쫙 써주잖아, 그지? 그러니까 여러분한테 설명을 이렇게 말로 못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그냥 써준 것 뿐이야. 어? 이비에스 강사님들이 뭐 멍청이다 뭐 이런 게 아니라 종이에 적으려면 방법이 없잖아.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그렇게 써주신 것 뿐이에요. 오케이? 예. 하지만 여러분 실제, 실제 시험에서 여러분이 그런 식으로 쓸 수가 있을까? 그렇게 풀, 그렇게 써서 삼십 번에 푼다? 마지막 문제인데? 시간도 얼마 안 남았을 텐데? 아, 그건 이제 바보 아니면 천재죠. 시간이 너무 남던가? 아니면 아무 생각이 없던가, 그죠? 예. 나는 좀 바보에 가깝긴 한데 여러분은 그거보다는 조금 더 똑똑을 했으면 좋겠네. 자, 좋습니다. 아, 이런 뜻이구나. 그러니까 뭐예요? 방금 우리가 도함수를 그려봤는데 도함수에서는, 단순 도함수에서는 불연속이었던 점들도 이렇게 써버리면 연속이 될 수도 있구나. 조심해야겠구나. 무조건 얘가 미분이 안 된다 하더라도 여기서 무조건 불연속이라고 보시면 큰 코 다칠 수도 있겠구나를 느껴야 돼요. 오케이? 이 우자가 의미하는 게 뭐다? 이런 포인트들은 수능에 직결로 나올 수 있죠. 우자가 의미하는 게 뭐다? 아, 색을 채워주는 거. 그 원래 함수값이 안 차있던 거를 도함수로 봤을 때는 안 차있던 거를 채워주는 역할이구나. 여기서 절대값은 의미가 뭐다? 완전히 갈라져 있던 놈을 이렇게 딱 찢어져 있던 놈을 붙여주는 거, 한쪽으로 이렇게 이쪽으로 탁 돌려서 이렇게 갈라져 있던 친구를 척 붙여주는 거, 이런 역할이 절대값이구나. 때문에 아까는 미분계수만 봤을 때는 불연속이었던 친구도 여기서는 연속이 될 수도 있겠구나. 아, 진짜 문제 잘 만들죠, 그죠? 자, 좋습니다. 아주 그냥 난 평가원 찬양이 찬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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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찬양. 자, 그럼 이제 우리가 좀 디테일하게 뜯어봐야겠지, 그지? 자, 그럼 이 친구를 좀 분석을 해보자. 에프 이엑스승이라는 함수가 있다라고 해봅시다. 이 친구는요, 미분이 가능한 점들에서는요, 미분이 될 거예요. 도함수를 쓰면 이렇게 되겠죠. 음, 음, 이렇게 되겠지. 이거 뭐 개나 소나 미분은 하니까. 이건 언제 만든다고? 미분 가능할 때. 그리고 여러분, 미분이 가능하다는 얘기는요, 아주 깔끔하게 내려온다는 뜻이니까 이 친구 뭐 이상하게 쓰더라도 상관이 없어요. 무조건 되겠죠, 연속이.
그죠? 도함수가 있으니까, 예. 함수값이 있다는 얘기는, 예, 연속으로 이 매끄럽게 이어진다는 얘기니까 미분이 가능한 데서는 우리가 의심이 안 됩니다. 중요한 건 언제야? 미분이 안 될 걸로 의심스러운 거. 특히 안에 들어있는 이 x승은 무조건 미분이 되기 때문에 누구? 밖에 들어있는 이 에프엑스 얘가 미분이 안 되는 요런 점들에서 대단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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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의심스러운 상태야. 예, 우리가 의심을 해소를 해. 그죠? 그죠? 자, 자, 이제 보자. 그러면 에프엑스 안에 들어간 게 일이 될 때 미분이 안 될 걸로 의심이 스럽네. 에프엑스 안에 들어있는 거는 지금 이의 x승인데 얘가 일이 될 때 미분이 안 될 걸로 대단히 의심스러워요. 그 얘기는 뭐야? x가 뭐가 될 때? 영이 될 때가 미분이 안 될 걸로 의심이 스럽습니다. 그죠? 근데 우리는 물론 이 값은 없다는 거 알아요. 그죠? 여기다 넣을 수가 없거든. 영을 넣을 수는 없어요. 왜 안 된다? 영을 넣는 건 안 돼요. 왜? 에프 프라임 일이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여기다가 넣을 수는 없어요. 근데 우리는 어떻게 한다? 좌미 우미를 살펴봅시다. 음, 한번 보자. 아까 예시도 우리가 봤으니까 기억을 한번 해보고요. 자, 내가 만약에 x에다가 영 플러스를 넣었어요. 영보다 조금 더 큰 걸 넣었습니다. 그럼 이의 x승은요, 예, 이의 영 플러스가 되고, 그러면 일보다는 조금 더 크겠죠. 그쵸? 그걸 넣는 거야. 그러면 f prime 일 플러스 이 곱하기 일 플러스, 뭐 이거는, 아, 죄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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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 플러스죠. f prime 여기다가 일 플러스고 얘는 그냥 일 플러스고 일이죠 그냥. 그 다음에 엘엔 이네. 이제 보시면 알겠지만 얘랑 누구랑 비교를 하고 싶은 거야 나는? 예, x의 영보다 좀 작은 거 넣었을 때. 왜? 지금 뭘 보겠다는 거예요? 뭘 보겠다는 거야? 아, 이 친구의 좌극한 우극한 불연속이라고 했으니까 좌극 우극을 봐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그거 보려고 하고 있는 거야. 영 마이너스 넣었을 때는 이의 영 마이너스고 그 얘기는 뭐야? 이의 x승은 일보다 좀 작겠죠? 그걸 넣었다. f prime 일 마이너스, 그리고 여기는 그냥 일 마이너스 엘엔 이. 이제 보면 알겠지만 이 부분은 바뀌질 않아. 뭘 넣든 똑같다고. 왜? 애시당초 이의 x승이 연속이니까. 중요한 건 누구다? 얘가 중요하네. 자, 보자. 일보다 큰 거 좀 넣었을 때는 그냥 상수함수죠. 그냥 기울기 영입니다. 영. 다 죽었어. 영. 이쪽은요? 일보다 좀 작은 거 넣으면 기울기가 마이너스 이예요. 마이너스 이고 얘는 일이고 됐고 엘엔 이. 같다 다르다? 다르다. 다르다. 야, 이게 무슨 의미를 갖느냐? 우리가 이 친구로 그래프를 그렸을 때, 그래프를 그렸을 때 어떤 현상이 일어나겠다? 우미분계수까지만 생각을 해보면요. 아, 영보다 조금 더 작은 걸 넣었을 때랑 영보다 조금 더 큰 걸 넣었을 때랑 좀 갈라진다는 얘기죠. 그죠? 네, 영보다 조금 작은 걸 넣었을 때는 기울기가 지금 마이너스가 떴어요. 그죠? 아, 그러니까 뭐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영으로 갈 때 영보다 좀 작은 걸로 간다는 얘기야. 그지? 영보다 좀 더 큰 걸 넣었을 때는요, 예, 기울기가 영이에요. 그죠?
어, 쌤 어차피 함수값이 없으니까 불연속 아닙니까? 가 아니라 아니라 뭐라고? 여기가 색칠이 된다고. 오른쪽에 있는 게. 우리가 아까 예시 들었던 게 그거잖아요. 그죠? 오른쪽에 있던 게 색칠이 된다고. 오케이? 오케이? 뭔 소리인지 다시 모르겠어요? 그러면 아까 내가 했던 거 다시 한번 돌려보세요. 알겠죠? 네. 오른쪽에 있던 게 색칠이 된다. 아무튼 얘는 여러분 우미분 계수까지 쓴 거고 절대값 하더라도 플러스로 바꾼다 하더라도 같아지진 않죠. 그쵸? 때문에 아 이때 x가 뭐가 될 때? 영이 될 때는 불연속이 되는구나. 오케이, 좋습니다. 즉 에프엑스가 요, 요, 요 꼭지점, 요 꼭지점일 때 그때를 지나가는 x들에서는 이제 불연속이 되겠구나 라고 우리가 이해할 수 있겠네요. 요거 잘 기억해 놓으시고요. 네, 쓸 게 많기 때문에 또 지우고 가겠습니다. 또 다른 꼭지점이 있죠. 음, 이 친구 이일 때 F 안에다가 집어넣은 게 이일 때 V, 예, 미분이 안 된단 말이야. 그죠? 그러니까 그럼 뭐야? 안에 들어간 게 이가 될 때, x가 일이 될 때가 또 대단히 의심스럽네. 그지? 그러면 x에다가 일보다 좀 더 큰 거 넣었을 때 한번 또 비교를 해봅시다. 또 x에다가 일보다 조금 더 작은 거 넣었을 때도 비교해서 집어 넣어볼게요. 알겠죠? 아, 그러면 이에다가 일 플러스니까 f'에 이보다 조금 더 큰 거니까 이 플러스겠네. 이 플러스겠네. 이 플러스, 이거는 플러스 이보다 좀 더 크다고 생각합시다. ln 이고요. 사실 이쪽은 볼 필요 없다고 내가 얘기했고, 좀 더 작은 거 넣으면 어떻게 된다? f''에 이 마이너스네. 이 마이너스네. ln 이네요. 맞습니까? 자, 그럼 이제 비교를 해보자. 얘는 어떻습니까? 얘는요, 이보다 좀 더 클 때의 f'이니까 기울기가 이네요. 그죠? 이건 이고 얘까지 곱하면 사고 ln 이고. 오케이? 이거 뭘 본 거야 지금? 뭘 보고 있는 거야? 네, 미분 계수들을 보고 있는 거야. 그죠? 그 다음에 이쪽은요? 음, 얘는 이보다 좀 더 작을 때니까 기울기 영이네. 같지가 않네. 절대값 치더라도 같지가 않네. 음, 얘는 미분이 안 되고, 즉 얘가 불연속이 되겠구나. 극한값으로 버린 거니까 불연속. 함수값 걱정은 안 한다고 했어요. 자, 그 다음 마지막으로 이제 꼭점 한 개 또 있죠, 이 친구. 예, 여기서 필이 좀 느껴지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왜냐면 이거 기울기는 이고 얘는 기울기가 마이너스 이죠. 절대값 치면 같아질 수도 있겠구나 라는 생각이 드네. 한번 해보자. 자, 그러면 저걸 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 안에 들어간 게 뭐가 되겠다? 삼이 돼야겠네요. x가 뭐가 되겠다? ln, 아, ln이라니 정신 나간 소리. 예, 로그 이에 삼이 될 때겠네. 그죠? 그럼 이거보다 좀 더 클 때랑 좀 더 작을 때를 비교를 해보자. 자, x에다가 내가 ln, 예, 자꾸 뭐라고 쓰는 거야? ln 로그 이에 삼보다 좀 더 큰 걸 넣었을 때 한번 보겠습니다. 그럼 삼보다 좀 더 크겠죠. 그죠? 이의 x승은 여기다 집어넣으면 f prime 삼 플러스, 그럼 여기다 삼 플러스 ln 이네. 얘랑 x에다가 로그 이에 삼보다 조금 더 작은 걸 넣었다라고 해보자. f prime에 삼 마이너스, 네, 삼 마이너스 ln 이겠네. 이쪽은 비교할 필요 없고요. 앞에 그것만 봅시다. 자, 삼보다 좀 더 클 때는, 삼보다 좀 더 클 때 기울기가 마이너스 이예요. 마이너스 육에 ln 이네요. 삼보다 좀 더 작을 때는요, 삼보다 조금 더 작을 때는 기울기가 이예요. 그죠? 그러면 이건 뭐야? 육 ln 이네요.
네, 두 개가 같지가 않는데 여기까지는 그냥 미분계수야. 우미분계수라고 봐도 되겠죠. 그죠? 여기까지 극한일 때는 우미분계수라고 봐도 되겠죠? 근데 절대값을 붙이면 어떻게 된다? 같다. 여기서는 그러니까 뭐다? 연속이다. 쌤! 극한만 같다는 거 봤잖아요. 함수값도 같아야죠. 아까 얘기했죠. 함수값은 야, 오른쪽 거랑 똑같을 거라고. 왜? 그냥 미분계수가 아니라 우미분계수니까. 그러니까 연속이 되는 거죠. 아, 그러니까 연속이 안 되는 포인트는 어떻다? 이런 때가 아니라 이런 위에 있는 뾰족한 놈들은 연속이 되고요. 내 알 바 아니고요. 아, 연속이 안 될 때는 요놈, 요놈, 요런 포인트들이구나. 아, x에다 뭔가 쳐 집어넣고 그래서 이 x승이 변할 때 그 이 x승이 일, 이, 사, 오 이런 애들이 될 때 미분이 안 돼. 아, 연속이 안 되는구나. 아, 정리 좀 해볼까 그러면? 이제는 이제 문제 풀이밖에 안 남았죠. 그죠? 싹 다 지우고. 그러니까 언제다? 이의 x승이 일, 이, 뭐 사, 오, 뭐 이런 식으로 갈 때다. 오케이? 그러니까 여러분 이거 x 범위가 지금 어디서부터 어디까지래? x, a의 범위가 지금 마이너스 오부터 오까지래요. 그럼 여기다가 내가 x에 마이너스 오로 넣으면 몇이야? 삼십이분의 일이야. x에 오를 넣었으면 몇이야? 삼십이야. 이 사이에 있는 게 될 때 뭐가? 여기 이 x, 요 친구들이 맞습니까? 예. 그러면 우리가 한번 계산을 해보자고. 삼십이분의 일은 뭐 영보다 조금 더 크겠죠. 그죠? 일, 이, 사, 오부터 세기 시작해서 몇 번째까지 셀 수 있을까? 예, 봅시다. 그리고 총 몇 개일까? 아, 여기 영이 있고, 뭐 이런 삼십이분의 일분 영보다 좀 더 오른쪽에 있겠지만, 여기 삼이 있으면 한 주기에 두 개씩 생기는구나. 두 개씩. 일, 이가 들어있을 거고, 또 육까지 세면요, 또 두 개 들어있을 것이고, 또 구까지 세면요, 또 두 개 들어있을 것이고, 칠, 팔, 오다다다닥 어디까지? 삼십까지 세면요, 또 두 개씩 들어있을 것이고, 삼십일은 한번 써지고, 애석하게도 삼십이는 등호가 없기 때문에 써지지가 않네요. 총 몇 개가 들어있다? 음, 삼까지 두 개, 육까지 두 개, 구까지 두 개, 삼십까지는 몇 개? 또 두 개씩이니까 여기까지 총 이십 개, 삼십, 열 번째 삼 배수니까 해서 총 이십일 개. n은 이십일이구나. 네, 이렇게 나오네요. 그죠? 그리고 이제 우리가 요것들을 다 죄다 더해서 엘엔이로 또 나눠주는 작업을 해야 돼요. 그죠? 네, 작업을 한번 해봅시다. 예를 들어서 이의 x승이 일이 될 때, 곧 x가 영이 될 때, x가 영이 될 때, 요거 일단 한번 보자고요. 알겠죠? 요거일 때. 하, 자, 가보자. 이의 x승이 일이 될 때, x가 영이 될 때. 우리가 보고 있는 거는, 네, 우미분계수이기 때문에 영을 넣는 게 아니라 영 플러스를 넣는다는 거 기억을 해주세요. 아까 우리가 구해놓은 도함수가 이거였어요. 에프 이의 음, x승의 prime이죠? 이의 x승의 엘엔 이였다. 우리가 요거를 보려면 x에다 영을 넣어야 되고요. 그죠? 네, 한마디로 이 친구가 일보다 좀 더 크다는 소리가 되겠죠. 그죠? 일보다 좀 더 큰 데를 볼게. f prime 일 플러스, 여기도 일 플러스, 여기는 엘엔 이. 일 플러스는 뭐 일이라고 보셔도 되고요. 일보다 좀 더 클 때의 기울기는 영이네요. 그럼 얘는 그냥 영이네요.
그쵸? 곧 얘를 넣었을 때는 그냥 영이다. 어? 영이다. 좋습니다. 어. 아, 이쪽 점들은 어차피 보니까 오른쪽 기울기가 다 영이니까 다 영이겠네. 지금 보니까 어차피 더하기 할 때는 얘네들은 생각할 필요가 없겠네요. 첫 번째 놈들은. 이제 두 번째 놈들을 우리가 좀 유심히 봐야겠네요. 그죠? 두 번째 놈들 봅시다. 두 번째. 이일 때. 자, 그러니까 얘가 이가 될 때, x에 일보다 좀 더 큰 거 넣을 때라고 보면 이 플러스겠죠? 여기 안에 들어간 게 이 플러스가 될 때, f prime 이 플러스가 될 때, 이 플러스일 때, ln 이일 때, 이 플러스일 때 기울기 보니까 어떻습니까? 이 플러스일 때 기울기가 보니까 어떻습니까? 이예요. 얘는 그냥 이네요. 이. 그럼 여기는 이 플러스. 아까 우리가 넣은 거 이 플러스죠. 이 플러스고 ln 이. 이거, 이건 이잖아. 그럼 뭐다? 사 엘엔 이가 되겠네. 자, 규칙이 보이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그죠? 보면 알겠지만 여기 이고요. 어, 오고요. 그 다음에, 아, 또 그 다음 삼씩 더해 나가시면 돼요. 그죠? 언제까지? 요거 나올 때까지. 삼 더하면 또 팔이겠죠? 이게 오다다닥 나올 거고, 지금 규칙을 보니까 어차피 이쪽 부분에 넣으면 무조건 기울기는 이가 나올 거야. 이쪽 부분에 넣으면 어차피 이 넣으면 이가 될 것이고, 오 넣으면 오가 될 거예요. 그죠? 그죠? 오 플러스다 뭐 이런 식으로. 그죠? 어차피 얘는 기울기였고 얘는 예, 그냥 그 숫자, 넣는 숫자 그대로 나오니까, 그지? 여기는 ln 이고요. 그러면 뭐다? 얘네 싸그리 다 더한 다음에, 싸그리 다 더한 다음에 이 곱하고 ln 이 곱하면, 예, 이거 시그마 다 더한 게 되겠네요. 그죠? 아, 그러면 이제 한번 해보자. 그러면 뭐 하라는 소리야? 이 더하기, 오 더하기, 팔 더하기. 물론 이걸 이제 노가다 뛰셔도 돼요. 오케이? 아니면 뭐 센스 있게 푸시든가. 예, 뭐 이거 등차 수열이잖아. 그죠? 이게 오도도도 해서 어디까지다? 예, 뭐 삼십 되기 전까지. 예, 이거 앞에 있는 숫자는 이십구겠죠? 이십구까지 더해주세요. 이런 문제네요. 그죠? 등차 수열이죠. 예, 초항은 이고 공차가 삼이니까 내가 이거 일반항을 쓰면 삼, 뭐 n이라고 쓸까? 삼 엔 마이너스 일이라고 쓸 수 있고요. 이거를 뭐 해라? 시그마 n은 일부터 어디까지? n은 일부터 어디까지? 몇 개, 몇 번째입니까 얘가? 내가 보니까 여기다가 십을 넣으면 딱 이십구가 되네요. 열 개. 에, 맞습니까? 그러면 이거 뭐다? 다 더하는 거죠. 그죠? 네, 삼은 그대로 있고 이분의 십에 십일에 빼기 십이고 오십오 곱하기 삼이니까 백오십, 아, 맞나요? 오십오 곱하기 백육십오에서 아, 십 뺀 거. 아, 백오십오가 되겠네. 그지? 그럼 뭐야? 여기 있는 친구들 싹 다 더한 게 백오십오야. 여기다가 곱하기 이 엘엔 이를 해라. 이 친구를 풀면 이제 마무리 지어보자. n은 이십일이었고요. 이거를 싸그리 다 더하면 어차피 이런 친구들은 다 영이었으니까 뒤지고 다 죽고. 에 <clears throat> 어떻게 된다? 이거 엘엔 일은 밖으로 밖에 나간다 치고요. 이 친구를 죄다 더한 게 어떻게 된다? 백오십오 곱하기 이에다가 이 곱하기 백오십오에다가 곱하기 뭐 한 것까지 나온다? 엘엔 이 곱한 것까지가 나온다. 마무리할까요? 예, 약분되죠? 자, 이건 뭐야? 예, 삼백십이죠? 여기다가 이십일도 더해줘라. 삼백삼십일이 되겠네요. 어, 중간에 뭐 계산 미스 있으면 알아서 고쳐주세요. 오케이, 여기까지.